안동은 지난 3월 발생한 역대급 산불의 상처가 아직 도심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세계인의 탈춤 축제가 거리를 공연장으로 물들이면서 도심에도 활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박준우 기자입니다.
탈을 쓴 춤꾼들이 음악에 맞춰 화려한 춤을 선보입니다. 공연을 즐기는 어르신께 미리 준비한 꽃다발과 기념품도 나눠줍니다. 요양병원을 찾은 말레이시아 공연단. 안동 탈춤 축제 프로그램인 세계의 탈춤, 마음을 잇다를 통해 문화생활이 어려운 시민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물합니다.
재활병원에 와서요 이런 것도 다 보니까 너무너무 고맙고요. 감사해요. 그냥 춤추 이렇게 추는 게 되게 귀여워. <laughs>
하회탈을 쓴 인기 캐릭터 조각상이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올해 탈춤 축제는 원도심을 더 파고들었습니다. 구시장과 문화의 거리에서 매일 펼쳐지는 퍼레이드, 버스킹 공연 외에도 전통시장 체험, 수제 맥주 장터 등이 하루 종일 도심 곳곳을 축제의 열기로 채웁니다. 지난 3월 역대 최악의 산불 피해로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안동. 국내외에서 100만 명 넘게 찾는 탈춤 축제는 도심 경기 회복에 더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축제를 또 넘어서서 금년 봄에 산불로 아픔을 겪은 우리 안동 시민들을 보듬고 그리고 상생하고 하는 공동체적 가치를 보여주는.
국제문화 교류의 장, 세계인이 즐기는 탈춤 축제가 산불로 침체했던 안동에 활기를 불어넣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준우입니다.